새해 첫 주말 전국이 뿌연 미세먼지에 휩싸였습니다. 나들이 나온 시민들은 집으로 발길을 돌렸고 전국의 주요 시설들은 비상 저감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김나한 기자가 보도합니다.
뿌연 도심 공기 속에 스케이트장을 찾은 사람들이 아쉬운 듯 빙판만 쳐다봅니다. 서울시청 앞 스케이트장입니다. 주말이면 늘 나들이객으로 붐비던 곳인데 오늘은 이렇게 문이 잠겨 있습니다. 주말 내내 전국이 고농도 미세먼지에 휩싸이면서 서울시청 앞 스케이트장이 운영을 멈춘 겁니다. 기대에 부풀어 주말 나들이 나온 시민들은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따뜻하니까 괜찮겠다 하고서 나왔는데 미세먼지가 심해서 이제 못 타가지고 너무 처음에 실망해서 달래면서 덕수궁 구경하고 이제 집에 가는 길이에요.
오후 3시쯤 서울 중심부의 미세먼지는 152 마이크로그램까지 치솟았습니다. 보통 기준치인 31 마이크로그램보다 5배 가까이 많은 수치입니다. 국내 미세먼지에 중국발 황사까지 덮친 겁니다. 정부도 시민들에게 야외 활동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 강원 영동을 뺀 전국 대부분 지역에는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미세먼지를 많이 배출하는 사업장 등의 운영 시간을 제한하는 겁니다. 당일리 발전소로 불리는 한국중부발전 서울본부도 오늘 아침 6시부터 밤 10시까지 발전량을 15% 줄이기로 했습니다. 다만 주말이란 걸 고려해 배출가스 5등급인 경유차 운행 제한까지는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짙어진 미세먼지는 다음 주 중반까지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JTBC 김나한입니다.